자, 우리 하루카 계속 데리고 다녀봅시다. 이제 밥 먹을 시간이라고? 방금 밥 먹었다 임마. 아, 정말. 게가 먹고 싶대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あ。
게 카이세키 풍화.
いらっしゃいませ。
얘 때문에 오늘 한 오백만 원 썼죠, 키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こありがとう、おじさん。
돈으로 신뢰를 사는 키류. 아, 다섯 번 들어줘야 돼. <clears throat>
あ、
다음 뭐냐?
いや。
왜? 아, 고든 램지 부분만 빨리 보고 왔어. 고기 먹고 싶어졌다고? 고기? 고기. 규가쿠죠?
あ、
야끼니쿠 전문점.
待ってよ。
마띠유. 아, 이쪽 입구가 아니요?
いや。
소갈비?
いらっしゃいませ。
소갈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行こう。ありがとう、おじさん。
진짜 돈으로 신뢰를 사고 있어. 나는 널 그렇게 키우지 않았는데, 하루카. 얘가 어느새
待ってよ。あ、いた。おじさん。
물줄을 바라보는 아이의 눈빛이다.
うん。
어떻게든 쫓아오죠. 뭔데 원하는 걸 말해 슬슬. 왜 갑자기 조용해졌어? 원하는 게 있잖아. 뭐지, 왜 이리 조용하지? 아직 소화가 덜 됐나? 아니면 이제 요 거리에서는 더 이상 볼 일이 없다 이건가? 아래, 아래 거리로 내려갑시다. <clears throat> 제휴. 뭐야, 왜 이리 조용해? 비에서 더 이상 안 되나? 아, 뭐지? 하루카가 조용해졌어. 말도 안 돼. 진짜? 어? 간재는 거야? 스토리 간, 어, 졸부! 졸부! 미안해, 내가 저기 내 양딸 때문에 돈이 없다.
この目気におやん のかてめえ。
콤마! 미안해. 족발당수.
手間取らせやがって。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줘?
뭐 없습니다. 스토리 간다. 하루카.
いや、あ、
진짜 반응이 없네. 오케이, 알았어. 스토리 하러 감.
待ってよ。もうすぐだよ。あ、いた。おじさん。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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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진짜 없네.
い。
지금이 한계인가봐. 어? 뭐야?
おじさん、おじさん。あれ見て、さくらだよ。
사쿠라?
ん？はるかの知り合いか？
사쿠라네. 사쿠라요?
違うよ。福永さくら。女優さんだよ、有名な。
じゃあ社長、来期のドラマの件よろしくね。
ああ、わかったわかった。ずっとわしに任しとかんかい。
綺麗な人だったね。
ん？
음? 안녕하세요.
ん？
연예계?
ん？
ん？
소텐보리 기회.
うん。何？
열두 살인데?
はあ。
うーん。
ああ、何？うん。
うん。
관심 없대. 그래, 지금은 관심 없겠지.
行こ う。あ。
지금은 관심 없다고 하더니.
いい。
아, 정말!
しばらく寝てろ。
<clears throat>
行こう。
가자.
待ってよ。
두 개 남았구만?
いや。
뭔데?
ん？
아, 뭔데?
おい。うん。ああ。
아, 왜 여기까지 와서 다시 가게 만들어?
あ、いた。おじさん。
왜, 왜, 왜?
待ってよ。
あ？
は？
사기 프로덕션?
はあ。うーん。
は？
뭔가 굉장히 냄새가 풀풀 난다잉.
あ、いた。おじさん。
すみません。
음흠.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미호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うん。
내가 먼저 가서 확인을 해보겠어.
うん。うん。
너무 조건이 좋은데?
はあ。
うーん。
うん。
음, 좀 더 생각해야죠.
うーん。はあ。
그냥 내 보호를 받는 게,
いや。
내 보호를 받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うーん。
はあ。
ちょ。
ああ。
어, 뭐야?
何？おい。
はあ。
はあ。
뭔데? 어줍잖게 덤비고 있어 이것들이. 마!
기본적으로 중력이 약한가 봐.
ああ。
ん？
いや。
なんで勝手に決めるの？冗談じゃないわよ。
いえ、お父さんは君の人生のためを考えて。
私は今のままで十分幸せなの。
はるか、聞いてくれ。
いや、おじさんも私を捨てるの？私、もう一人になりたくない。
そうじゃない。俺といると、またお前に怖い思いをさせる。
怖くなんかない。いつもおじさんが守ってくれたから。どうしても私を置いていくって言うなら、一人でも会いに行くよ。
<laughs> 사장님 왜 저래?
神室町まで、おじさんに会いに。
はるか。
さあ、帰るよ。
ちょ、ちょっと待って な。
어, 왜, 왜?
ここまでしてわし空振りかいな。
뭐 아직 도장도 안 찍었는데.
なさ しょ うな。わしの金の卵が、わしのダイヤの原石が。
ごめんね、社長さん。
それやそれ、その笑顔、何でも許したくなるその笑顔が君の武器やで。
バイバイ。
<laughs> 환호하시네.
ほなさいなら。ってアホかいな。わしがたぶらかされてどないすんにゃ。わしゃまだまだ諦めまへんで。
ちょっと。
ああ。ん？
스테일? 스테일에 한번 가볼까?
行こう。待ってよ。
안 기다려줌. 뒤에서 겁나 빨리 쫓아오네 진짜.
あ、いた。
何見てん
おじさん。あ。
待てっつの、
꼬마애 데리고 봐왔어.
ああ？
いえ。
おい。いや。
いや。
스테일의 여자 점원을 찾는다.
いらっしゃいませ。
나가 찾아야 돼 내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もうすぐだよ。
쟤는 언제 저기 갔냐?
何見とんの？
아이 새끼 일로와. 가자. 아, 쟤는 메인이야. 서브가 아니라. 가자. 가자 너도.
しばらく寝てろ。
行こう。もうすぐだよ。あ。
うん。
いえ。
うん？うん。
사기 기획사에 속았대요.
着いた。いや。
어, 다시 스테일러 가야 돼. 아, 왜 이렇게, 응?
気に入らんな。
동계훈련 겁나 시키네. 아, 뭐야?
もう。
はっはっは。
はあ。いや。
うーん。
おい。
え？
아, 이렇게 갖다 붙여주는구만. 갖다 꽂아주네.
ちょ。
밀리언셀러 확정이라고?
ああ。
うん。行こう。
아오이 돌아가라고? 이거 얘가 여기서 할 일을 다 했나 본데
なんやあのおっさん。
분명히 카무로초 가면 <laughs>
やったるで。
하루파? 하루파 쪼르기 다 했는데 도텐보리에선 더 안 오르는 것 같아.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行こう。待ってよ。
何見とんね
나 아님이 좋네.
ん。おいこら。
あ、いた。
どちらまで行かれん。
おじさん。
それでは。
아니, 서브캐가 두 개 생겨났잖아. 이게 또 동행, 동행일 때만 깰 수 있는 서브캐일 수도 있어요. 어, 뭐 내 실력? 뭐 무슨 실력? 아트 실력?